초하, 초하, 초하. 오늘 방송 접게 될 쵸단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 방송이나 어디에서 한 번도 생얼을 보여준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잠시만 마스크 쓸래. 화장하는 사람들이 쓰는 게 아니라 기초 화장 그냥 축 뿌리고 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 쓰면은 굉장히 좋은 세럼입니다. 저 여러분들보다 더 피부에 신경을 그렇게 쓰지 않고 이거 하나면 충분하다. 여러분 스킨케어라는 말은 들어봤죠? 근데 얘는 스킨케어가 아니라 스킵 케어예요. 스킵 케어. 토너도 되고 세럼도 되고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자기 전에 칙 뿌려주면 되고 일어나서 칙 뿌리면 되고 화장 전에 칙 뿌리면 되고. 요즘 마스크를 많이 쓰잖아요. 저 요즘 행사를 많이 다녀가지고 당일에 막 좁쌀 여드름, 트러블 막 이런 게 올라오잖아? 그러면은 이 허쉬가 어성초라는 발효 추출물을 함유해요. 그게 트러블 완화도 되고 진정도 돼가지고 얼굴에 칙 뿌리면 얼굴 전체에 그냥 이렇게 촉 하고 스며들거든? 근데 이 친구는 이 미스트 키트라는 게 있어. 이걸로 교체를 해줘야지 이제 촉 뿌리는 걸로 나오고 아니면은 이제 토너처럼 이렇게 찍찍 짜서 하는 게 이제 기본으로 나옵니다. 완전 끈적이는 제형이 아니라 워터 제형이에요. 끈적이는 게 하나도 없어. 이거 이렇게 붙여도 이렇게 떨어져요. 네, 등이랑 가슴에 뿌리면은 등이랑 가슴에 트러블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샤워하고 이거 뿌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촉촉해지고 트러블 완화, 보습 다 돼가지고 등드름 가드름에 벗어날 수 있어. 저는 에센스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바르고 그냥 이거 하나 뿌립니다. 근데 제가 요즘 맨날 밤을 새고 잠을 이틀에 한 번씩 자고 근데 피부 고민이 그렇게 크게 없었던 이유가 얘를 그냥 계속 썼어서 그런가? 진짜네? 아, 어성초가 원래 피부에 좋기로 유명한 한약재예요? 근데 진짜 좋아! 나 또 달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저 한번 화장을 시작해볼까요? 저 드디어 이제 쵸단이 될 수 있는 건가요? 아, 오늘 데이트 나가야 되는데 이쁘게 한번 꾸며봅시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 이거 알아왔거든요. 이렇게 바르면은 좋대.
피부 확 달라지지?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 엄청 두들겨주면 좋대! 이거 내가 요즘 샵에서 메이크업 받으면은 얼굴에다가 무슨 대포알을 뿌트리는 것처럼 막 쳐가지고 눈물 나오거든요? 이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게 눈썹인데 저는 어차피 앞머리로 가리기는 합니다. 야, 근데 나 진짜 화장 못하거든? 나는 마구마구 칠한 후에 지우는 스타일이야. 일단 놀리지 마. 알겠지? 입꼬리를 그려주는 거예요. 갈색으로 살짝만 이렇게 해줍니다. 티는 안 나는데 마음의 평화랄까? 그리고 나서 이제 진짜 립을 바르면은 립스틱 끝! 가운데부터 이렇게 이렇게 마마마마마빠마빠 마빠마빠마빠마빠. 그리고 저는 사실 귀찮아가지고 이것저것 쓰진 않고 그냥 이거 하나만 씁니다. 팔레트라 그러죠? 섀도우 팔레트. 눈 두덩이에 마구마구 발라줍니다. 아, 됐어. 이걸 왜 발라? 손으로 아까 그 찍어가지고 막 문지른 다음에 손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바르겠습니다. 답답해. 그리고 여러분들, 이는 아까 베이스로 발랐던 걸로 짜잔! 그리고 지금 너무 빨갛죠? 지워주면 돼요. 와! 갑자기 변신할 것 같잖아. 이러면 지워주면 됩니다. 이제 펄! 모든 곳에 다 바르는 게 아니라 저는 이 눈동자 딱 가운데 여기에만 바르거든요. 이거 밑 밑에 거를 손가락으로 톡톡 쳐서 반짝반짝한 거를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사실 나는 그거 잘 그리거든요. 이거 두 개는 마법을 부리게 해줍니다. 눈 밑에 있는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착한 친구. 짱이지? 그리고 이건 밝은 색이거든요. 밝은 색 펜슬로 눈 위쪽에 이렇게 이렇게 짜잔! 하이라이트를 눈 밑에 하나 이렇게 발라주고 여기 살짝 바르고 아까 쓰던 걸로. 자, 이제는 남은 것이 뚠뚠뚠뚠! 요즘 숙취 막 이래가지고 눈 밑에 많이 하는데 나도 그런 거 좋아. 그리고 좀 더 볼터치를 하고 싶으면은 아까 이거 있죠? 이거 쓰던 걸로 좀만 이렇게 하면 좀 더 진해져. 로션 끈적여서 스킨만 바른다고? 얼라이브랩 어성초 허쉬세럼 발라주세요. 아니, 이거 뿌리기만 하면 끝이. 겁나 촉촉함. 오케이? 그리고 앞머리를 이렇게 내리면 안녕!
쵸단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거든? 저희는 이제 데이트를 가야 돼요. 미용실에서 하는 거는 진짜 막 엄청 반듯하게 펴지는데 집에서 하면 왜 안 될까? 이렇게 쵸단의 뷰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확실히 얼굴이 다르지 않아? 너네 이제 나랑 평생 같이 살아야 돼. 내 쌩얼 봤으니까. 제 쌩얼 보신 분들 모두 저랑 평생 같이 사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쵸단 유튜브도 많이 좋아해주세요.